코로나십구 이 차 유행이 수그러들지 않고 있는 가운데 환절기를 앞두고 독감 바이러스도 걱정입니다. 강원도는 예방접종 대상을 대폭 확대했지만 백신 물량 확보엔 비상이 걸렸습니다. 원주의 한 대형 병원이 감염병 예방 차원이라면서 외래 환자가 최근 이 주간 외식을 했을 경우 진료를 제한해 과잉 대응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강원랜드의 사상 첫 적자가 예상됩니다. 폐광 기금 조성도 어려워지자 강원도가 그동안 적게 냈던 기금을 내라고 행정명령을 내렸고 강원랜드는 소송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연이은 대형 태풍에 동해안 시군의 피해가 큽니다. 한병준 고성군수를 만나 피해 상황과 함께 복구를 위해 무엇이 시급한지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적으로 매일 백오십 명을 넘나드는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여전합니다. 최근에는 환절기가 다가오면서 독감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와 증상이 비슷한 인플루엔자, 이른바 독감이 확산하면 방역 체계에 큰 혼란이 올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강원도는 올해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대상자를 십육만 명 이상 늘릴 예정인데 백신 확보가 걱정입니다. 집중 취재 먼저 김기태 기자입니다.
여름이 되면 코로나십구가 다소 진정될 것이라는 예측은 빗나갔습니다. 장외 집회와 일부 교회 예배, 다중이용시설 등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는 여전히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최근 다소 주춤하긴 하지만 여전히 백오십 명 이상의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최근 초가을 날씨가 계속되면서 독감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우려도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는 상황에서 독감까지 동시에 유행할 경우 사회적 대혼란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증상인지 독감 증상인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 자칫 두 질병이 모두 유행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코로나인지 독감인지 단순 그냥 감기인지 이걸 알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모든 국민들이 어쨌든 그 위험인자가 없는 환, 사람이라 하더라도 독감 예방을 다 맞아야 되고.
강원도는 올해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대상자를 십육만 명 늘렸습니다. 무료 접종 대상도 생후 육 개월부터 만 십팔 세까지 청소년과 만 육십이 세 이상 어르신, 임신부 등으로 확대했습니다.
사전에 예방접종 지정의료기관을 확인하여 주시고 평소 다니시던 의료기관에서 사전 예약 등을 통해 예방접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백신 물량 확보입니다. 도내 접종 대상자는 육십육만 삼천 명으로 추산되는데 백신 배정량은 사십사만 육천 명분에 불과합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한 사회적 불안 때문에 올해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은 수요가 더 늘어날 게 뻔해 백신 확보 대책이 시급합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백신 부족도 문제지만 예방접종 방식도 걱정입니다. 외출 한번 하기가 쉽지 않은 요즘인데 서둘러 예방접종을 하려다 보면 아무래도 병원에 사람이 몰릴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네, 학부모들 사이에서는 아이들만이라도 학교에 나가는 날에 한꺼번에 맞게 하는 게 좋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송혜림 기자입니다.
독감 예방 접종에 적극 참여해 주실 것을 국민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하지만 모두가 맞기에는 백신이 부족하고 여건도 좋지가 않습니다. 특히 어린 학생들이 걱정입니다. 정부는 일곱 살부터 열여덟 살까지 청소년은 집중 접종 기간을 정해놨는데 나이에 따라 세 그룹으로 나눠 오는 이십이일부터 시작합니다. 도내에선 십오만 명이 대상입니다. 하지만 권장사항일 뿐입니다. 지역 여건이나 백신 물량에 따라 초반에 몰릴 가능성이 큽니다. 학부모들은 병원 데리고 가는 것 자체가 불안합니다. 미리 희망자를 받아 등교 수업 날 일괄 접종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병원을 최대한 안 가려고 어머니들이 그렇게 애를 쓰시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뭐 이렇게 주사를 맞으라고 이렇게 일괄적으로 오면은 또.
감염병 관련법에는 필요한 경우 보건의료기관 이외의 장소에서도 접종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부정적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보건소 전 직원이 지금 코로나 매달려 있어서 저희가 가서 접종하는 거는 도저히 뭐, 예, 현실적으로 인력난 때문에.
또 접종 후 반응을 살펴야 하는 예방접종의 특성상 오전에 시간을 잡아야 할 텐데 운영 방식에 대한 교육당국의 구체적인 논의가 필요합니다. 이례적인 코로나십구 대유행 속에서 더 이상 학생 간 감염을 막기 위해서라도 보다 구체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G1 뉴스 송혜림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재확산 긴급 대책으로 피해 맞춤형 재정 지원을 결정함에 따라 강원도는 이 차 재난지원금 대상자 선별 작업에 착수할 전망입니다. 정부는 오늘 칠조 팔천억 원 규모의 사 차 추경 예산안을 확정하고 피해가 큰 소상공인과 고용 취약계층, 저소득층과 아동 돌봄 가구 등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의 경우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는 재작년 기준 이십일만 팔천여 명으로 유흥업소 등을 제외한 업종에서 최대 이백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도내 특수고용 형태의 노동자와 프리랜서는 구천여 명으로 추산되며 별도의 심사 없이 백오십만 원까지 지급할 예정입니다.
특히 칠 세 미만 미취학 아동과 초등학생 십사만 이천여 명에겐 아동 돌봄 카드 형태로 일 인당 이십만 원씩 지급할 계획입니다. 또 도내 저소득층 팔만 오천 가구와 가정 형편이 어려운 미취업 청년 사천여 명도 재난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통신비 이만 원이 지원되는 십삼 세 이상 도민은 모두 십오만 사천여 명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번 정부 추경안은 내일 국회에 제출돼 본회의를 통과하면 최종 확정됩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등교 수업을 원활하게 진행하지 못한 도내 학생들에게 교육 재난지원금이 지급됩니다. 강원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교육재난지원금 사십육억 원을 포함한 강원도교육청 제이 차 추가 경정예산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이달 내로 도내 초중고교 학생 십오만여 명에게 삼만 원씩 강원 상품권 또는 지역 상품권 방식으로 지급됩니다. 민병희 강원도 교육감은 최근 기자간담회에서 추경안이 도의회를 통과하면 추석 전 지역 경기 활성화를 위해 용돈 개념으로 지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원주 지역의 한 대형 병원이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최근 이 주 동안 외식을 한 번이라도 했다면 진료 접수를 받지 않고 있는 건데요. 코로나십구 재확산을 막기 위해 병원 출입을 엄격하게 관리하겠다는 건 알겠는데 해도 너무하는 것 아니냐는 불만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곽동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십 대 직장인 최홍 씨는 지난 칠 일 원주의 한 대형 병원의 건강검진을 받으려다 쫓겨났습니다. 최근 이 주 사이에 외부 식당에서 밥을 먹었다면 검진할 수 없다는 이유였는데 미리 들은 바도 없었습니다. 회사 다니면서 점심 외식을 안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휴가까지 내고 왔다가 낭패를 봤습니다.
병원에 올라 그러면은 자가 격리처럼 집에서 밥을 먹든가 아니면 도시락 싸갖고 그 이 주가 먹어야 됩니까? 그러니까 거기 센터장이 그래야 됩니다. 그래 더 화가 나는 거 아닙니까?
병원 측은 식당이나 카페에서 식사하거나 음료를 마셨다면 이 주가 지난 뒤에 진료를 받을 수 있고 굳이 진료를 원한다면 칠십이 시간 내 발급한 코로나십구 음성 결과지를 지참해야 한다는 내규를 정해 미리 안내했다고 밝혔습니다.
병원에 있으신 분들이 면역이 많이 저하돼 있어서 퍼지면은 병원이 심각해질 수 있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위해가 될 수 있어서 저희가 좀 비교적 이제 철저하게 그 제한을 했는데.
하지만 다른 대형 병원 사례를 봐도 진료에 앞서 외식 여부까지 따지는 곳은 없습니다. 원주시 보건소는 민원과 항의가 잇따르자 해당 병원에 불편을 개선하라고 행정지도했습니다.
의료법상으로는 어디에도 나와 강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사항을 전달을 하고 불필요하고 불효율적인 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검토해서 그 개선할 수 있도록 전달을 했어요.
이 병원은 행정지도 이후 오늘 감염관리위원회를 열어 식당, 카페 등 방문 시 진료하지 않겠다던 내규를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G One 뉴스 곽동아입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와 공공의대 신설 등에 반대하며 집단으로 진료를 거부해온 전공의 전원이 진료를 재개합니다. 지난달 이십일 일부터 약 삼 주 동안 진료를 거부해온 강원도 전공의들은 엊그제부터 순차적으로 병원 복귀를 결정했고 오늘부로 집단진료 거부 사태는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강원도에서는 강원대학교 병원과 강릉 아산병원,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등 도내 네 개 대형 병원 전공의 구십 퍼센트가량인 삼백오십여 명이 집단 휴진을 이어왔습니다. 원주시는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고위험 시설에 대한 영업정지가 이십 일까지 추가 연장되면서 피씨방 등 일부 업주들이 반발하자 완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원창묵 원주시장은 감염 전파 위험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피씨방과 노래 연습장, 단란주점, 유흥주점 등 네 종 시설을 집합 제한으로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원주시 피씨방 협회는 지난 팔 일과 어제 유흥음식업연합회는 오늘 원주시청을 항의 방문해 영업 정지 해제를 요구했습니다. 네, 연이은 강력한 태풍에 동해안 시군들의 피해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코로나십구로 관광객이 급감한 상태에서 태풍 피해까지 겹쳐 주민들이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 신속한 복구를 위해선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시급한데 오늘 현장 인터뷰에서는 한명준 고성군수를 만나 피해 규모와 복구 상황 등을 알아봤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음, 네. 동해안 시군마다 태풍 피해 규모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네, 고성 지역은 지난해 산불 피해까지 겹쳐서 어려움이 클 것 같습니다. 피해 규모 정도가 어느 정도입니까?
네, 요번 구 호 태풍이 제일 큽니다. 아, 그중 저기 마이삭으로 인해서 백육십 군데에서 한 칠십억 정도의 피해가 발생했고요. 아, 그다음에 십 호 태풍 하이선은 지금 계속 집계 중인데 아마 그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지금 복구 작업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 있는데 그 복구 현장에서는 그 여러 가지 필요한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인력도 그렇고 장비도 그렇고 가장 그 시급하게 필요한 게 어느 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초기에는 이제 인력이 많이 좀 필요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군장병들이 많이 나오고 자원봉사들의 손으로 인해서 웬만큼 해소가 되었고요. 지금 이제 지금 응급 복구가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기에는 장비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일시적으로 많은 곳에서 피해가 발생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도 지금 장비가 좀 부족함을 겪지 않을까 하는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 태풍 피해가 커서 고성과 삼척은 물론이고 고성 지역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참 많습니다. 에, 신속적인 복구를 위해서는 국비 지원이 시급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유월 말에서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다섯 번의 큰 태풍과 호우와 풍랑의 어떤 이 피해를 받았습니다. 이것을 다 합쳤을 때 백억 이상의 어떤 피해가 지금 발생했다고 지금 우리가 잠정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거는 긴급 재난 지역으로 선포되어서 이것을 항구 복구하는 쪽으로 가야지만이 이것을 원만히 넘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태풍 때마다 피해가 반복되는 곳이 참 많습니다. 여기 있는 그 북천 제방도 이번에 뭐 무너졌는데 이게 태풍 루사와 매미 때도 그랬고 마이산 때도 아마 붕괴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지역 같이 상습적으로 피해 입는 지역은 좀 항구적인 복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예, 여기가 이제 그 전에도 무너졌고 요번에 응급 복구했다 다시 또 무너진 겁니다. 아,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항구적으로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예를 본다면 점점 피해 규모가 커지는 형편인데 이것을 요번엔 꼭 항구 복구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침수 지역도 많이 지금 발생되고 있는데 이것이 늘 있던 곳에 있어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요번에 잡아서 정확하게 좀 복구를 하면 다시는 그러한 일이 재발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또 정부 지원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피해 복구 현장에서 함명준 고성군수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춘천 의암호에서 선박 전복 사고가 발생한 지 한 달이 지나면서 경찰과 소방이 수색 작업에서 철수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대규모 추가 인력 동원이 어렵고 장기간 수색으로 업무의 지장을 우려해 직접 수색보다는 춘천시의 수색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 실종된 한 명에 대한 수색은 춘천시가 주도하게 되며 지원 나온 서울 경기소방 순환구조대도 예찰 활동을 돕기로 했습니다. 레고랜드 테마파크 조성 사업을 둘러싼 불공정 계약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도의회 사업 재검증을 위한 총괄 개발협약서 열람이 불발됐습니다. 강원도 경제건설위원회는 오늘 강원도 글로벌 투자 통상국과 함께 협약서 원본을 열람할 계획이었지만 도집행부 측이 요청한 비밀 유지 서약을 수용할 수 없어 무산됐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의회는 협약서 전체 공개와 강원도 차원의 자체 감사를 계속 요청하고 십일월쯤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도 사업 재검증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도의원과 춘천 시민사회단체 네트워크도 오늘 간담회를 열고 레고랜드 계약을 둘러싼 논란을 검토하고 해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최근 공모주 청약 광풍이 불었지만 일반 투자자, 이른바 개미들이 막상 손에 쥔 주식은 몇 주가 안 됩니다. 전체 공모 물량 가운데 일반 투자자 배정 물량은 적은 데 반해 청약 신청자가 구름처럼 몰렸기 때문인데요. 이 같은 문제점을 고치기 위해 이광재 의원이 나섰고 정부도 응하는 분위기입니다. 김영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에스케이바이오팜과 카카오게임즈 기업 공개에서 공모주 청약 광풍이 불었는데 일반 투자자에게 돌아간 주식은 얼마나 될까? 에스케이바이오팜의 경우 경쟁률이 삼백이십삼 대 일에 달해 일억 원을 내고도 열세 주밖에 받지 못했고 카카오게임즈는 사정이 더 심각해 천만 원을 넣고도 한 주도 받지 못한 청약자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 기업 공개 시 전체 공모 물량 가운데 일반 투자자 배정 물량이 우리 사주와 기관 투자자에게 배정되는 물량에 비해 적기 때문입니다. 물량도 적은데 우량 공모주의 경우 시세 차익을 노리는 청약자가 대거 몰리면서 개미 한 명이 손에 쥘 수 있는 주식은 몇 주가 안 되는 겁니다. 이광재 의원이 공모주 청약 제도의 개선을 요구하는 이유입니다.
이십 퍼센트가 일반 국민에게 배정돼 있습니다. 시중의 유동성도 지금 풍부하고 그렇게 되면 일반 국민들을 넓히면 그러면 결국은 회사도 튼튼해지고 일반 국민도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는 시월 방탄소년단 소속사의 공모주 청약을 앞두고 있는데 일반 투자자 배정 물량을 확대해 더 많은 개미들이 비티에스 공모주를 살 수 있도록 하자는 겁니다. 정부도 화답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 국회 예결특위에 나온 은성수 금융위원장은 이 의원의 질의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 투자하는 분들하고 증권업계하고 협의를 해서 일반 투자가 이십 퍼센트를 조금 그 거액 투자가만 어, 금액에 따라 배정하는 부분이 조금 그 소액 투자한테 불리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 고쳐보려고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일본과 홍콩 등 해외 사례를 참고해 소액 투자자들의 투자 환경 개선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일반 물량 확대가 안정적인 자본 조달이라는 기업 공개 취지 훼손과 단기성 자금 유입 증가라는 부작용을 낳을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국회에서 G One 뉴스 김현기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지면서 강원랜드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상 첫 적자가 예상돼 지역에 내놓던 폐광기금도 올해는 어려워 보입니다. 강원도도 강원랜드도 살림이 빠듯하다 보니 갈등이 벌어지고 있는데 강원도는 그동안 적게 내왔던 기금을 받아야겠다며 행정명령을 내렸고 강원랜드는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박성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랜드 카지노 휴장일이 어느덧 백육십여일을 넘어섰습니다. 올해 이 분기 매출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 삼천육백사십삼억 원의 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한 삼백사십육억 원으로 영업 손실액만 천삼십팔억 원에 달합니다. 이대로라면 팩트법에 따른 강원도와 폐광지역 일곱 개 시군에 대한 내년도 폐광기금 지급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폐광지역에서 폐광기금이 차지하는 예산 비율은 최대 사 점 구 퍼센트에 달하고 지역 개발에 의한 각종 사업에 사용돼 왔습니다. 강원도는 그간 강원랜드가 낸 폐광기금이 규정에 모자랐다면서 밀린 돈을 받겠다는 입장입니다. 강원랜드는 법인세 차감 후 이십오 퍼센트를 기금으로 내고 있는데 강원도는 규정대로 법인세 차감 전 이십오 퍼센트를 떼야 한다는 겁니다. 매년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데 강원도는 일단 최근 오 년치 부족분 천팔백팔십육억 원을 더 내라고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강원랜드는 당기순이익을 계산할 때 기금을 비용으로 보고 그 뺀 금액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저희한테 내고 있었거든요.
네. 네. 강원랜드는 가처분 신청을 냈지만 법원은 이천십육 년부터 삼 년치 천칠십억 원을 내라고 결정했습니다. 강원랜드는 일단 돈은 냈지만 본 소송도 함께 제기했습니다.
국제적 회계 기준이나 대법원 판례 등으로 저희는 그 기준으로 삼고 폐광기금을 비용으로 선처리하고 있습니다. 다만 양측 간에 이견이 있는 부분은 법적인 판단이 필요할 것으로.
폐광기금 과소징수분을 사용하면 강원도와 폐광지역 시군은 당장 급한 불을 끌 수 있지만 소송에서 강원랜드가 승소하게 되면 받은 돈을 다시 돌려줘야 합니다. G1 뉴스 박성준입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십삼 분쯤 인제군 최전방 군사작전 지역에서 군부대가 호우에 쓸려온 토사를 치우던 중 원인을 알 수 없는 폭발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작업 중이던 도내 육군부대 소속 스물네 살 에이 하사가 발목을 다쳐 국군 수도병원으로 긴급 후송돼 치료 중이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 당국은 해당 폭발물이 지뢰나 수류탄으로 추정된다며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김유정 문학상 수상자 선정 문제 등 문학상 운영 주체를 놓고 춘천 지역 문학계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춘천문화재단과 문학촌을 주축으로 구성된 김유정 문학촌 발전추진위원회는 오늘 성명문을 내고 지난해를 끝으로 김유정 문학상 수탁 운영이 끝난 김유정 기념사업회가 올해 문학상 수상자를 일방적으로 발표했다며 반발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유정 기념사업회와 춘천문인협회 등이 모인 김유정 문학상 지키기 시민운동본부는 춘천시의 일방적인 문학상 주체 변경을 받아들일 수 없고 춘천시와 문학촌이 상의 정당성을 문제 삼아 문학상 권위와 명예를 실추시켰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일자리가 줄어든 돌봄 서비스직 노동자들에게 생계 대책을 마련해줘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민주노총 서비스연맹 강원본부는 기자회견을 열고 방과 후 강사들은 지난 삼월부터 일선 학교에서 수업이 중단돼 수입이 전혀 없다며 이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고 고용보험을 적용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방문 요양보호사도 요양센터 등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로 서비스 요청을 중단해 일자리를 잃었다며 특별 고용지원금을 지급해달라고 주장했습니다. 강원도와 산림청이 이천이십이 강원 세계 산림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본격적인 행사 준비에 나섰습니다. 최문순 도지사와 박종호 산림청장은 이번 협약을 통해 이천이십이 강원 세계 산림엑스포 타당성 조사와 기본 실시 설계 수립, 국제회의 유치, 운영에 대한 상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행사를 통해 미래 산림 비전을 제시하고 국내 임산업의 전략적 육성과 지속가능한 산림경영 성공 모델 등을 국제사회에 제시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이 강원 세계 산림 엑스포는 지난 유월 정부의 국제행사 추가 심사 대상에 선정돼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의 타당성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네, 이번에는 도내 곳곳의 간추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삼척시 의회는 오늘 제이백이십이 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태풍 피해에 따른 특별재난지역 지정 건의문과 삼척 영월 고속도로 조기건설 촉구 건의문, 재고무 연탄 매입 확대 촉구 건의문 등을 채택했습니다. 강원도 환동해본부는 내수면 향토 어종인 고체다슬기 육십만 마리와 붕어 십만 마리를 오는 십칠 일까지 원주와 강릉, 홍천 등 도내 여섯 개 지역에 방류합니다. 속초 상공회의소와 속초시가 경제교류단 파견과 문화교류 확대를 위한 중국 훈춘사무소 설치 추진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철원군은 지난달 이일부터 칠일 사이 수해를 입은 가구를 대상으로 구월부터 시월까지 두 달간 상하수도 요금을 감면하기로 했습니다. 평창경찰서는 지난 육일 평창군 진부면에서 실종된 치매 노인을 발견해 구조한 생활안전협의회 소속 정명탁, 김주아 부부에게 오늘 오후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 동해해양경찰서는 오는 이십육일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강릉항 슬립웨이에서 동력 수상레저기구 무상점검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오늘 오전 열 시 반쯤 강릉 주문진의 한 조선소에서 폭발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배 안에 있던 베트남 국적 선원 두 명이 전신 화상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